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근데 진짜 좋더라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인데 14호 피치 블룸. 예. 너무 예뻐. 이 겁이 삼각존 쪽에 이렇게 음영을 확 주는 건데, 그리고 또 꽂힌 거 하이라이터 하는 건데 여기에 살짝 하는 거 꽂혔어요.
이거 아닌데?
이거는 맥의 PDA입니다. 약간 가을 컬러예요. 오늘 메이크업 마음에 듭니다. 하잉 여러분, 지금 나갈 준비를 하려고 저는 이렇게 맨투맨에 약간 볼드한 목걸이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지금 머리가 살짝 산발스러우니까 앰플도 좀 발라줄게요. 훨씬 나아졌죠? 이번 주 브이로그 룩은 곤니치와 봉쥬르와 함께하는 브이로그입니다. 이번 브이로그는 데일리로 후뚜루마뚜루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곤니치와 봉쥬르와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제가 올 가을부터 유심히 지켜보던 체크 셔츠부터 좀 데일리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룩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살짝 좀 날씨가 가을로 바뀌어가지고 색감도 살짝 가을가을하게 입어봤거든요. 곤니치와 봉쥬르의 요거 시그니처 맨투맨. 이 컬러감이 이 약간 피그먼트 느낌의 요런 곤색 느낌의 블루라고 해야 되나? 살짝 블루와 네이비의 그 어중간한 사이에 있는 컬러거든요. 거기에 제가 좋아하는 약간 레드 와인 느낌의 이렇게 자수가 박혀 있습니다. 오늘 룩이 너무 귀여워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입었습니다. 살짝 캠퍼스 룩 같기도 하죠. <laughs> 약간 좀 민망하지만 아치형으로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컬러 배색으로 약간 아이비 스타일, 약간 그런 학생 스타일 느낌이에요. 이게 다른 other 컬러들도 되게 많았는데 저는 이 블루 컬러가 가장 예뻐 보였어요. 뭔가 이 묘한 블루빛의 컬러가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가을 룩으로 입고요. 그리고 오늘의 포인트는 이 느낌. 진짜 장마 오랜만에 신었어요. 가을하면 장마 아닙니까? 아무튼 이렇게 입고 오늘은 한남동 갔다가 쇼핑 조금 하고 들어오려고요. 와, 미쳤다, 날씨. 9만 원인 것 같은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나 이거 예쁘지? 보고 싶었어. 이거는 흰색이랑 회색.
근데 뭔데 뭐 티 입고 왔지?
진짜 따뜻하다. 예쁜데?
오늘 다운펌 약 싹 닦아.
응?
다운펌 약을 싹 닦아.
까끌거리긴 하는데 너무 예쁘다. 안 가봐도 돼? 아, 토이스토리 배경 같아. 알지? 뭐야, 이 색깔 뭐야? 이거 뭐? 오늘 쇼핑 잔뜩 해버렸어. 배고파요.
응?
닦아줘?
알겠어.
일단 오늘의 룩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블랙 느낌의 가죽 자켓과 이렇게 셔링 치마를 같이 매치해 주었고, 여기 밑에는 플랫 슈즈 신을 예정입니다. 제가 입은 셔링 스커트는 딱 지금 날씨에 가볍게 착용할 수 있는 원단의 롱 셔링 스커트예요. 이게 주름 디테일이랑 와이드한 플레어 실루엣으로 볼륨감 있는 느낌이거든요. 편하게 덧대어 있는 밴딩에 매듭까지 있어서 허리 사이즈 상관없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탄탄한 원단감이라서 핏도 예쁘게 떨어지는데 체크랑 other 컬러 디자인도 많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머리도 조금 묶어봤고, 목걸이는 뭐랄까 출근했다가 미팅이 있어가지고 조금 멋지게 입어봤어요. 목걸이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묶어주고, 요거 선셋, 떠우 선셋 진짜 오랜만에 부리는 것 같아요. 계피 향 나거든요. 근데 이게 그 잔향이 엄청 좋아요. 하면 또 드디어 제가 고대하고 고대했던 머리 염색을 하는 날이거든요. 아, 저 진짜 염색하고 싶어 죽는 줄 알았잖아요. 어제 수영 갔다 와서 머리를 감았고 오늘 아침은 머안감 상태이기 때문에 머리를 묶었습니다. 반지는 시시어 반지고 이거는 윌리앤더피, 이거는 마마카사르 이렇게 껴줬어요. 시계 차고 이렇게 플랫 슈즈 신고 갈 거고요. 오늘 컴퓨터 할 일이 있어서 이거는 무음 가방 챙겼습니다. 오늘 위에 가죽 자켓은 노티아 제품 입었고요. 안에는 요 프린팅 크롭 반팔티를 입었습니다. 어텐즈 제품인데 가끔 이렇게 받쳐 입기 좋아서 잘 활용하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캉캉 스커트, 양말은 오버듀 플레어 신어줬습니다. 제가 요런 캉캉 스커트 이번 여름 화이트 컬러도 정말 잘 입었는데 블랙 컬러도 하나 소장을 하고 싶었는데 마침 가격도 딱 저렴하고 곤니치와 봉쥬르에서 핏감 좋은 요런 스커트가 있더라고요. 저는 블랙을 선택을 했는데 조금 키가 조금 더 아담하시고 귀여우신 분들은 좀 또 다른 그런 체크 패턴의 컬러감 있는 거 입으셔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우선 저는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그 정도예요? 어떡하지? 잘 부탁합니다. 오늘은 이제 10월의 빨간 날입니다. 이거는 일본 여행 가서 사온 스틱 왁스인데 이렇게 잔머리 정리해주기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쓸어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깔끔해졌죠? 그리고 여기 이런 데도 살려줄 수가 있어요. 너무 유용합니다, 이거. 오늘은 체크 셔츠를 하나 입었거든요. 기모로 되어 있는 곤니치와 봉쥬르의 셔츠인데 올해 트렌드로 꾸준히 언급되고 있는 체크 셔츠. 저도 진짜 몇 년 만에 착용해보는 것 같거든요. 한때 제가 한 10대, 20대 초반까지 체크 셔츠에 완전 꽂혀있을 때가 있었어요. 올해 다시 또 유행이 돌아왔더라고요. 곤니치와 봉쥬르에서는 다양한 라인의 셔츠, 패턴, 그리고 컬러 디자인들이 많이 출시되어 있어요. 이렇게 daily로 착용하기 좋은 타탄 체크 패턴이고요. 핏은 기존 오버핏보다 조금 더 wide한 실루엣으로 제작된 city boy 스타일의 셔츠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곤니치와 봉쥬르의 스테디셀러 제품이라고 해요. 근데 그거에 딱 기모 버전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단독으로 오픈하거나 closing해서 입어줘도 예쁘고 허리에 셔츠를 둘러서 layered 해주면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무드로 연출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것도 오늘 새로 개시한 가방인데 이거는 선물로 받은 가방입니다. 이렇게 앞에는 벨트처럼 되어 있고 뒤에는 로고 플레이가 되어 있는 이런 가방이에요. 오늘 딱 메고 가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입고 가려고 합니다. 저는 단추를 조금 풀어서 소매를 roll up해서 입어봤고요. 오늘 좀 이런 헤어스타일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요거는 퍼퓸 드로브라는 가방인데 이렇게 벨트백처럼 되어 있어요. 아, 여기 안에 넣는 거구나. 이렇게 이런 디테일이 있는 그런 가방이고요. 오늘의 착장은 약간 데님의 셔츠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요거는 이안조의 빈티지한 무드가 느껴지는 그런 일자핏 standard 데님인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데님이라서 이 색감이랑 이런 약간 그린 블루 컬러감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입어봤어요. 오늘 이렇게 입고 북촌 나들이 다녀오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TMI가 사실 하나 있는데 제가 어제 이마 필러를 맞고 왔습니다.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진짜 상당히 만족하고 있고요. 여기 약간 스티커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아무튼 요거 후기는 차차 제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갔다 와보겠습니다. 나중에 자기 있으면 날씨가 좋은데?
너무 좋은데?
귀엽네. 진짜 예쁘다. 우리가 좋아하는 바이브야. 이거 봐봐. 이 심플한 이 한식.
쓰고 그런 스타일이야. 나도 반지가 꺼졌거든.
떡볶이도 나온다 이거예요. 정말. 진짜 메뉴 구성이 짱이에요. 여기 뚝불, 고등어 조림, 요거는 제육, 요거는 된찌입니다. 냅다 시끄러워. 먹어. 엥, 약간 양갱같이 생겼어. 사탕인가?
You watch the sun fall beneath the hills, and all the earth is still.
민트? 박하?
The glow of day displays its final veil.
박하 같지 않아? 메밀? 카카오
And since the days have turned to lies, time just passes by. Day after day, you won't open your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조금 캐주얼한 느낌에서 벗어나서 살짝 좀 계절감이 느껴지는 요 니트를 입었어요. 뽀용하고 귀여운 느낌의 핏인데 여기 자세히 보면 금장 하트 단추가 되어 있습니다. 컬러감은 약간 좀 빈티지한 레드 컬러거든요. 살짝 엄청 다크한 레드는 아니고 약간 다홍과 레드의 약간 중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에어리하고 따뜻한 질감의 니트 소재를 사용해가지고 좀 따뜻하게 착용도 가능하고 반팔티 위에다가 가볍게 입을 수도 있어요. 온도차가 심해가지고 좀 약간 머리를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번 영상에는 곤니치와 봉쥬르와 함께하는 이벤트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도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더보기란 쪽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발다브리크를 사가지고 요거 뿌리고 가려고요. 발다브리크 롤온 향수인데 얘도 오늘 저녁까지 약속이 있어서 챙겨가겠습니다. 이렇게 끼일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론론 반지랑 요거는 엠프프 반지 이렇게. 오늘 이렇게 입었고요. 요거 니트는 아까 소개해드린 곤니치와봉쥬르 제품이고 밑에는 노티아 청바지인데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고 오늘 슈즈는 요거. 그리고 이거 오브히의 빅백이에요. 요즘 빅백이 편하고 좋아가지고 자주 메고 갑니다. 저기 윤빈 있죠? 네. 사람 짱 많네.
지인이 왜 이렇게 기가 빨린 거야?
아니, 빨강에 검정 입었는데 얘가 빨강에 검정이에요.
아, 오늘 차에 지금 노크로 언니 차로 가서.
술이에요? 감사합니다. 얘는 노알콜이에요?
네, 누나. 이게 알코올이야.
그러네. 아, 나 이제 괜찮아졌어. 진짜. 맛있겠다. 이야, 제대로입니다, 전이.
Bitch about getting us there on time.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요. 치즈, 크리미 치즈?
Think I'm done
일본에서 사온 건데 진짜 맛있습니다.
trying. But I'd probably fall again.
이태원에 해방촌을 갈 것 같아가지고 어디서 밥 먹을지 지금 좀 찾고 있는데, 요런 약간 외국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래요. 요거 일본에서 사온 손톱깎이 요겁니다. 어제 무지개 맨션 행사 끝나고 친구랑 헤어지고 집에 가고 있는데 제가 압구정 로데오역에서 이렇게 구석에 이렇게 기대에 있어요. 맨날 약간 그렇게 자리 없으면 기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구독자님을 만난 거예요. 근데 구독자님이 메모장에다가 저 팬이에요 이렇게 써서 저한테 보여주셨는데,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한다는 걸 아예 망각을 하고 그냥 그 글만 보고 저 팬이에요 라고 하길래 어떤 팬이시라는 거지? 해가지고 제가 그 구독자님한테 어떤 이렇게 물어봤어요. <laughs> 구독자님이 너무 당황하시면서 유튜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이러면서 막
제가 잘못한 줄 알았어요.
그니까 죄송해요.
출연했어요.
구독자님이라고 생각 자체를 아예 못했다고, 죄송하다고. 좀 많이 알아봐 주시는 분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진짜 무방비 상태였어. 그러니까 저 나중에 이제 가는데 가는 길 방향도 똑같고 환승도 똑같은 데서 하고 해가지고 구독자님이랑 말 진짜 많이 하고 수다 떨고 오랜만에 저 알아봐 주시는 구독자님 만나서 너무 재밌었고, 가끔 만약에 길 가다가 저 알아봐 주시면 꼭 이렇게 나중에 DM이나 댓글로 알려주시더라고요. 저 봤다고. 근데 저도 그렇게 구독자님들 만날 기회가 쉽지 않아가지고 혹시라도 이제 길 가다가 이제 저를 보게 되면은 그냥 반갑게 인사해 주셔도 됩니다. 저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늘은 요렇게 입고 가려고요. 오늘 조금 캐주얼하면서도 편하게 입고 싶어서 이렇게 반팔 티에다가 곤니치와 봉쥬르의 베스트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셔츠거든요. 딱 가을에 입기 좋은 그런 간절기 셔츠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름에도 가볍게 걸칠 수 있는 그런 원단감이라서 앞에 보여드렸던 타탄 체크랑은 좀 느낌 다른 걸로 선택하고 싶어서 이렇게 잔잔하게 있는 요 체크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것도 약간 낙낙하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오버핏 셔츠거든요. 개인적으로 좀 튀지 않고 살짝 베이직한 느낌으로 하나 정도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제품으로 골라봤어요. 무지개 맨션 팝업 갔다가 받은 립인데 이게 베이스 컬러들만 이번에 아예 매트하게 냈다고 하더라고요. 밑바탕 컬러로 쓸 수 있는 립 컬러들만 출시를 했대요. 그래서 컬러 베리에이션이 되게 다양했는데 저는 또 이제 좀 진한 거 좋아하니까 디시 모브라고 이제 거기 라인업 중에서 가장 진한 컬러 한번 발라볼게요. 약간 엄청 매트한데 빡빡하지 않고 약간 매끄럽게 발린다. 이게 팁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약간 넓고 옆에는 엄청 뾰족하게 생겨가지고 벌써 다 발랐습니다, 사실. 이렇게 발랐거든요. 길쭉하게 포인트로 플레르 두고. 오늘 신발은 아디다스 삼바 신고 가려고 하고요. 이렇게 입고 갈 예정입니다. 밖에 날씨는 엄청 좋은데 살짝 쌀쌀해가지고 이렇게 반팔에 셔츠 입기 딱 좋은 날이거든요. 이거 다이애그널 팬츠는 핀턱이 살짝 잡힌 팬츠인데 이건 제가 산지 조금 돼가지고 지금은 아마 판매를 안 할 것 같아요. 이게 처음 제가 오버핏에 입문하게 된 그런 청바지거든요. 아주 오랜만에 꺼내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같이 꺼내 입었어요.
이렇게 말고 또 제가 코디하고 싶은 느낌이 이렇게 하나 더 있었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에다가 살짝 단추를 닫고 버뮤다 팬츠랑 입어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하지만 요걸로 픽을 했습니다. 너무 멋있네. 아, 좀 더 힘을 줘봐요. 에. 응? 오트라떼 시킨 게 나왔고요. 메인 메뉴. 아, 난 더워. 어? 아니, 이거 위층을 가야 되나? 귀여워. 진짜 예쁘다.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다.
야, 너 얼굴 겁나. 진짜 예쁘다, 오늘.